안녕하세요. 양평 크라운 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양평시내, 그러니까 양평읍 생활권에 아담하고 저렴하게 의뢰된 급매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펜스가 쳐져 있는 이 부분인데요. 2014년 7월, 그러니까 10년 전에 이렇게 4개의 전원주택이 지어진 미니 단지입니다. 정남향을 향하고 있고요. 이렇게 4채의 미니 단지 중에 첫 번째 위치하고 있어서 막힘없이 이렇게 탁 트인 영구 조망이 확보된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120평인데 대지 면적은 107평입니다. 아담한 편이지만 땅 모양이 좋고 빠진 부분이 없어서 107평을 온전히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작아 보이지 않는 그런 대지 면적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건축물 대장상 21평 크기인데요. 작습니다. 넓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방 2개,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 소유주께서 사시다가 아무래도 협소한 건축 면적 때문에 이 주택의 앞부분을, 이 전실을 이렇게 약 5평, 6평 크기의 썬룸을 다시 추가로다가 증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입구 겸 여러가지 다용도 그런 공간으로 이 썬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썬룸까지 합친다면 대략 한 26평, 7평 정도 크기가 되겠는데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가림이 잘 되어 있고요. 완벽하게 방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향이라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양지 바른 곳이고요. 주택 앞으로 막힘이 없이 이렇게 탁 트인 조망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세입자가 거주했었는데요. 매매를 위해서 현재는 퇴거를 했고 깨끗하게 정리정돈이 된 상태입니다. 일반 목구조 전원주택인데요. 대장상 면적은 약 21평 크기고요. 이렇게 넓은 거실, 그리고 방이 2개, 욕실 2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상태는 우수한 편입니다. 특별한 하자는 없고요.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로 보면 되겠고요. 가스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관 입구에서 좌측으로 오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있고 우측으로는 침실이 두 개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주택 내 외부 전체적으로 상태는 우수한 편입니다. 특별히 보수가 필요한 그런 부분은 보이지 않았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충분한 사이즈였고요. 작은 방입니다. 이곳에서 양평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5, 6분 거리밖에 되지 않고요. 시내버스 정거장도 걸어서 3분 정도에 있어서 굳이 자동차가 없어도 대중버스를 이용해서 양평 시내를 10여 분 정도에 이용할 수 있는 도심형 편리한 입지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한 3분 정도 거리에 동초등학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형마트로는 농민마트가 바로 3분 정도 거리에 있고 또 바로 인근에 롯데마트와 하나로마트도 있고 양평터미널도 있고요. 또 대형병원인 양평종합병원도 차량 이렇게 한 4, 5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인프라를 곁에 둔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주택이 21평으로 아담한 편이어서요. 주말주택으로 쓰시면 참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살림이 아주 단촐한 부모님께서 전원생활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이 2억 8천으로 저렴하게 의뢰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양평 크라운 부동산 홈페이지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